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죄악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결코 멈추지 않죠.
빵빵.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빵빵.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아빠, 노래하는 게 좋은 운동이네.
어,
운동이야 이게.
운동도 되고 찬양도 되고. 한 번 더 할래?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죄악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결코 멈추지 않죠.
빵빵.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야, 아멘. 아멘. 운동했다 운동.
자. 찬양하면서 해야지.
딴 소리도
또 해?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죄악법 벗어나 달려가다가 결코 멈추지 않죠.
빵빵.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빵빵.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